시세를 알려드림. 안녕하십니까, 오지조입니다. 시세를 알려드림 컨텐츠가 망하지 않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작합니다.
감사했습니다, 형님들. 아, 드디어 마라 목걸이. 와, 그 별목걸이, 별목걸이. 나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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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나. 기다려보세요. 정리하고 이 친구. 어, 뭐야 이거. 자, 바로 까보겠습니다. 어, 어, 실수. 초승달이요? 어? 초승달 나왔네요? 초승달인데 마읍, 마읍 으뜸인 듯. 지금 마읍이 으뜸이에요. 어. 오, 이거 삥바바가 들고 가면 좋죠. 초승달. 어, 룸눈! 예! 룸눈, 룸눈, 룸눈. 오늘 최고득입니다. 룸눈. 오지조님 뭐 좀 드셨어요? 이렇게 하면 룸눈 먹었습니다. 이렇게. 너너너너너너. 오솥, 오솥. 확정. 진짜. 요거 끝났습니다. 잠깐만 싹싹 정리하고 갑니다. 아, 피해 십삼에다가 명중 이거든요. 요거 이소만 더 나갔으면 고네. 와, 고츠바 나오기가 힘든데. 오! 소환기술 참. 어, 팔룬. 요. 아, 그래요? 태국 마사지샵. 어, 디테일한데? 아, 으뜸 재료 하나 먹으면 대박인데 진짜. <laughs> 천이백 원은 안 와요. 어? 콜불? 콜불이요? 잠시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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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콜불 이거 죽수 매태 재료입니다. 자, 세! 우하, 반갑습니다, 형님들. 새로 오신 분들 아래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어, 세론. 어, 세론, 세론. 세타 말고 세론. 오케이, 오케이. 확인. 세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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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론! 세론 으뜸이다. 잠깐만. 으뜸은 아니고. 아, 저 모조 아닌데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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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도 피케이용으로 쓰고, 쓴다 했거든요. 근데 육십오로 으뜸으로 알고 있어요. 이거 내 팔라딘 나중에 피케이용으로 할 때 한번 써볼까? 어, 저 풀룬드. 이야, 씨, 안 나오다가 안 나오다가 풀룬. 야, 씨, 조금 방 올렸다고. 어, 깜짝이야. 어, 어, 잠깐만. 그거, 어, 말룬! 말룬, 말룬! <laughs> 야, 야, 씨. 왜 이렇게 기쁘노? 풀룬에 이어서 말룬.
오씨, 명중률 십사? 뭐야 이거? 와, 뭐 명중률이 십사 뜨는데 이거 최대 피해가 떠야지.
파밍한 결과입니다. 콜로소스 소드, 요거 에테 서약 재료, 콜블 육솥 죽숨 재료, 아, 안뚜. 자, 그리티엑스 뚫어, 뚫어서 그래도 사솥 뜨면은 통찰 만들면 되겠죠. 고급 아콘, 아, 방어력 칠 퍼센트 너무 아쉽고요. 근데 메이지 플레이트 십사 방, 와, 요거 일 퍼센트만 더 올라갔으면은, 네, 아쉽고, 요거는 이제 소켓 뚫어가지고 사소켓, 사소켓 재료가 되는데 방어력이 그래도 나쁘지 않아가지고, 아, 근데 사솥은 좀 삼솥을 노려봤는데 사솥이 뚫어졌고, 크라켄쉘 삼솥 요거 이제 웰스 같은 거 만들면 이쁠 것 같아가지고, 룸룬 다섯 개랑 코룬, 풀룬, 말룬, 최고룬은 말룬으로 마무리했습니다. 감사합니다.